아유, 반갑습니다. 이렇게 윤 전도사님께서 어, 사역이나 직장이나 바쁜 가운데 즐거운자동차 찾아주셨는데, 오늘 또 이렇게 전도사님 차 구입하시면서 어, 뭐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윤기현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우리 집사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 행복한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차도 너무나 좋을 뿐더러 정직하게 이렇게 소개해 주시고 하시는 모습 속에서 정말 크리스찬 기업에서 일하시는 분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도 깨닫게 되었고요. 정말로 정직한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다 하는 것도 좀 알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사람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 인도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 다시 한번 깨닫고 합니다. 제가 사고 날 줄도 몰랐고 차를 사게 될 줄도 몰랐는데 어, 이런 만남이 사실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차를 사는 것도 너무 감사하지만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집사님을 이렇게 귀한 만남을 허락하신 게 저는 너무나 차보다 더 기쁩니다.
음.
그리고 너무나 하시는 사역들이 너무너무나 좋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우리 집사님 안 놓치려고요. <laughs> 우리 집사님 위해서 늘 기도하면서 함께 이 사역에 동참하는 어, 그런 계기가 되는 오늘 하루인 것 같습니다.
네.
즐거운자동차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안전 운행하시고 또 주변에 즐거운자동차 많이 홍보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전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